네, 안녕하세요. 평안히 쉬셨습니까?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좋은 날을 허락해 주셨습니다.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. 우리의 삶에 처서 어느 곳에서든지 하나님께 예배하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계속해서 이어지는 것이고, 그리고 더욱더 그 관계는 깊어지게 되는 것이죠. 내 삶의 모든 곳이 하나님께 예배하는 장소가 되고, 그래서 내 삶의 모든 순간이 하나님과의 관계가 더욱더 깊어지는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. 오늘은 출애굽기 25장 31절과 32절입니다. 너는 순금으로 등잔대를 쳐 만들되 그 밑판과 줄기와 잔과 꽃받침과 꽃을 한 덩이로 연결하고 가지 여섯을 등잔대 곁에서 나오게 하되 다른 세 가지는 이쪽으로 나오고 다른 세 가지는 저쪽으로 나오게 하며. 아멘. 성소 안에는 그 성소를 밝히는 등잔이 있었습니다. 이 등잔대는 본 줄기가 이렇게 하나가 이렇게 올라오고요. 그리고 그 옆으로 세 개씩 가지가 올라가는 거죠. 그러니까 총 7개의 그 위에 이제 등이 있으니까 총 7개의 등잔이 있는 촛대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이 등잔대에는 등불이 켜졌고요. 그리고 이 등불은 꺼지면 안 되는 것이었습니다. 항상 켜놓아야 합니다. 왜냐하면 이 7개의 등잔이라는 것은 이 7은 완전수를 이야기를 하는 거고, 이 등잔에 붙여진 그 불, 그리고 그 불에서 나오는 불빛은 빛이신 하나님을 의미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. 이 등잔이 꺼지면 안 되는 것은 하나님의 빛은 완전하고 결코 꺼지지 않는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기 때문입니다. 우리의 삶에도 마찬가지죠. 우리의 삶에서도 한 주간이 7일인데 일주일 내내 하루도 주님의 빛인 이 등잔을 꺼뜨리면 안 된다는 거죠. 바울은 우리를 가리켜서 너희는 하나님의 성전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죠. 우리 안에 주님이 켜놓으신 이 등잔대의 일곱 등불, 이 일곱 등불을 결코 꺼지게 하면 안 되고 항상 환하게 밝혀야 합니다. 그래서 세상에 그 빛을 비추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이고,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삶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. 말씀의 빛, 사랑의 빛, 섬김의 빛과 같이 하나님을 드러내는 삶의 빛이 꺼지지 않아야 합니다.
어떤 분은요, 10년 동안 한 직장에서 일을 했는데 그 직장 동료가 그분이 10년 동안 일을 하는 가운데 그리스도인이라는 사실을 몰랐다는 것입니다. 놀라운 일이죠. 왜 그랬을까? 하나님의 빛을 꺼놓고 살았기 때문입니다. 항상 하나님의 빛이 꺼지지 않고 하나님의 빛을 이 세상에 환하게 비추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. 하나님, 우리 안에 등잔대에 7개의 불이 켜져 있으면 단 하나도 꺼뜨리지 아니하고 항상 밝게 불을 켜놓고 하나님께서 꺼지지 않는 빛이심을 드러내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. 그리하여 나로 인하여서 하나님을 이 세상 사람들이 인정하고 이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밖에 없는 하나님이 비치신 것처럼 나도 빛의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. 아멘.